안녕하세요. 수산시장 딸내입니다. 일월 십육일 목요일 낙지 시세입니다.
아, 제, 이제 째, 째.
보시는 낙지는 소낙지이고요. 한 마리에 육천 원 시세 나왔습니다.
어, 예쁜 거, 예쁜 거.
중소낙지 오늘의 추천 낙지인데요. 한 마리에 칠천 원입니다. 오, 사이즈가 좋아서 백 그램 이상 나오고 있고요.
예, 예, 예.
보시는 낙지는 이제 중낙지입니다. 한 마리에 백십 그램, 백삼십 그램 나오는 큰 중대낙지인데요. 이런 거는 볶음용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세요. 오늘 저희가 이 낙지로 볶음을 해서 먹었는데 중대낙지입니다. 한 마리에 만 원짜리고요. 보시는 낙지 이제 대낙지입니다. 만 삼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가격대가 내려갔고요. 사이즈는 진짜 특대낙지처럼 크기 좋습니다. 고 왕대낙지입니다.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이고요. 무게는 대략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램 사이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몸보심용으로 갈락탕에 넣어 드시거나 샤브샤브로 많이 드시고요. 얼치기 낙지 얼치기 낙지입니다. 다리 뜯어 드셔도 되고 탕탕이로 드셔도 되세요. 한 마리에 오천 원입니다. 낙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제주수산 검색하시거나 또는 위 연락처로 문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